제발.
합격?
합격? 합격이다! 우리 지호가 해냈어.
그러게, 지호가 목표 하나를 또 이뤄냈어.
합격 못하면 어쩌나 밤낮으로 불안했는데 다행이야.
얘들아, 그럼 우리 저녁에 맛있는 거 먹어?
얘들아, 얘들아. 그게 문제가 아니야. 우리 서울로 간다고.
아, 그렇네. 그럼 우리 자취방 알아봐야겠다. 아, 근데 서울 방값 비쌀 텐데.
에이, 지금 그런 거 따질 때야?
근데 얘들아, 우리 서울 가면 엄마 밥 못 먹어? 나 엄마 밥 좋은데.
아, 출출아. 거기 가면 맛있는 거 엄청 많고 배달도 진짜 잘 돼. 출출이가 먹고 싶은 거 마음껏 아무 때나 먹을 수 있어.
아무 때나?
어.
그럼 나 서울 좋아.
그럼 다들 서울 가는 거 찬성이지?
아, 당연하지.
서울로!
가자!
합격이야.